평소에는 이천 원 아래도 좋은 걸 사는데 지금 오천 원 줘도 살 수도 없고 돈 있는 사람들이 한꺼번에 다 사재기를 하니까 취약계층은 사지도 못하고 한 번 사면 삼, 사 일을 쓰니까요. 우리 아파트에 안 쓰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요. 비싸니까 안 쓰죠. 비싼지 알면서도 약국에 가서 사게 되는 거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확산하고 있는 가운데 마스크 사용에도 빈부격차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를 막기 위해 식약처가 보건용 마스크 사용을 권고하면서 마스크가 필수품이 됐지만 비싼 마스크 가격에 구매를 못하는 사람들도 생겨나고 있죠. KF80, KF94, KF99, N95. 보건용 마스크는 단가 자체가 높은 데다 성능에 따라 비용까지 천차만별입니다. KF80은 편의점, 약국에서 이천오백 원 정도에 판매하는데 일회용이다 보니 매일 사용할 경우 한 달 지출 비용이 적지 않죠. 단순 계산했을 경우 일 인당 한 달 기준 마스크 값만 적게는 칠만 오천 원부터 많게는 십만 원 이상 들어갑니다. 일정한 소득에 기존 생활비도 빠듯한 중산층 이하 저소득층 가정, 노인, 그리고 소득이 없는 청년들에게는 이 가격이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빈부격차가 결국 신종 코로나 노출 격차로 이어지는 거죠. 저소득층과 노인은 피씨나 스마트폰으로 물건을 구매하는 게 익숙치 않아 온라인 쇼핑몰 대신 편의점, 약국 등에서 마스크를 비싸게 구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 최근 마스크 수요가 급증하자 품귀 현상이 벌어지며 가격까지 껑충 뛰었는데요. 약국과 편의점에서는 마스크가 동나거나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가격이 갑자기 급등하면서 소비자들의 불만이 높아지고 있죠.
갑자기 뭐 가격이 막 뭐 천정부지로 왔다 갔다 뭐 오르니까 가진 사람들에 대한 그 권위 주장이겠지만 좀 소외된 사람들한테는 뭐 비참한 거 아니겠어?
전 세계가 신종 코로나와 전쟁을 벌이고 있는 현재, 신종 코로나 감염증 발원지인 중국 내에서는 매일같이 사망자와 확진자가 나오면서 시민들의 공포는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청년과 저소득층의 마스크를 싼 가격으로 또는 무료로 배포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죠.
하루에 저도 마스크에 한 크게는 삼천 원 정도 하는 거를 쓰는 것 같은데 그런 거를 이제 저소득층에서 매일 사기엔 부담이 있으시니까 지원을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전염성이 강한 신종 코로나가 맹위를 떨치고 있지만 가격 때문에 마스크 쓸 엄두를 내지 못하는 사람들. 국가적인 비상 상황에서 소외계층에 대한 적극적인 마스크 지원이 필요해 보입니다.